내가 사는 곳은 사이디아라고 지중해 바다와 가까운 휴양지이다. 이곳을 산책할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상쾌하다. 꾸부렁 아랍 글씨는 어떻게 쓰는 건지 참 신기하다. 아침에 노점에 들러 간단히 먹을 빵을 샀다. 빵 위에 초콜릿과 치즈는 옵션이다. 이렇게 해서 1달러 정도. 목이 마를까봐 편의점에 가서 초코우유도 하나 샀다. 매일 아침마다 바다 산책을 하는데 기분이 묘하다. 바다를 바라보며 아침 식사를 하는 건 낭만이지만 낭만과 현실은 다르기 때문에 내가 모로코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선다. 그렇지만 난 걱정보다 행동이 더 빠르기 때문에 무작정 이곳에 왔다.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 않는가? 이 빵은 굉장히 뻑뻑해서 내 스타일이 아니라 먹다가 말았다. 바다멍 때리다가 카페에 가서 아침을 사 먹었다. 간단한 오믈렛에 바게트빵, 그리고 올리브. 굉장히 간단하고 건강식이다. 그리고 이 소스는 모로코 누텔라라고 하는데 땅콩 맛이 나고 달콤하고 진짜 맛있다. 모로코 오렌지 주스는 진짜 상상 이상으로 맛있다. 천상계의 맛이다. 오늘은 동네 한 바퀴를 돌며 동네 구경을 했다. 모로코의 색깔이 너무나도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이 동네가 좋다. 건물과 길의 색깔이 은은해서 나무와 꽃, 하늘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하게 보인다. 길거리에 귀여운 고양이도 엄청 많다. 모로코에 오고 난 후 이상하게 고기가 너무 땡긴다. 그리고 배가 계속 고프다. 집에서 쉬다가 케밥을 사 먹으러 나왔다. 내 오래된 조상 중엔 외국인이 있는 게 분명하다. 이국적인 음식들이 입에 너무 잘 맞는다. 그리고 딸기 주스. 이것도 그냥 미쳤다. 이곳은 생각보다 고급 승용차들도 많다. 내가 여기서 제일 거지인 것 같다. 이들 사이에 나 혼자만 아시아인이다. 이런 이방인 느낌이 너무 자유롭고 좋다. 아직까지는.